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은 태영호, 김재원 씨의 징계 수위가 결정된 날입니다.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태영호 최고위원은 최근 녹취 논란뿐만 아니라 제주 4.3 사건의 김일성 타령하고 JMS 타령하고 이외로도 별별 논란들이 다 터진 상황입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5.18 관련 망언, 전광훈 씨가 우파 천하 통일시켰다, 제주 4.3은 격낮은 기념일이다, 이런 망언들을 터뜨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4.3 때까지만 해도 국민의힘 내부에선 태영호 최고위원을 옹호하는 분위기였지만 최근 녹취 의혹까지 터지자 손절하는 분위기로 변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온갖 망언들이 터진 상황에 쪼개기 후원금 논란과 인턴 특혜 채용 의혹까지 더해져서 말 그대로 난리가 난 겁니다. 태영호 측에선 과장됐다고 반박했지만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우호적이었던 당내 여론도 녹취록이 공개된 이후부턴 기류가 달라지기 시작했단 겁니다. 그래서 윤리위 징계 수위가 높아질 거란 관측이 우세해졌고요. 문제는 사과나 반성의 모습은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게 더더욱 기가 막힌 겁니다. 같은 당 내에서도 국민 상식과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 당내 주류에서도 여전히 중징계 목소리가 높다고 합니다. 결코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이기에 이 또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계속 지켜보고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기시다가 한국에 왔죠. 그러면서 사죄 대신 유감을 표명했는데요. 직접 사죄나 사과라는 표현이 언급되진 않아서 기자들이 가슴 아프게 생각한단 말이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한 말이냐 라고 물었지만 분명하게 답변하지도 않았고요. 더 기가 막힌 건 마치 짠 듯이 윤석열 대통령은 먼저 진정성을 보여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종결시켜버리려 합니다. 이러니 민족문제연구소 측에선 저렇게 평가를 하는 대통령실이 더 가슴 아프다 라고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고요. 이외로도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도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이 분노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 시찰단을 현장 파견하는데 합의했다. 그러면서 과학에 기반한 객관적 검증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게 우리 국민들의 요구 아니냐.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렸다 라는 건데, 몇 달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오염수 방류가 되면 경제적 피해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의 건강, 우려, 불안, 꾸준히 문제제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일 우려하는 게 뭡니까? 형식적으로 시찰단이 갔다 오면 그 이후에 문제 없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전문가가 직접 라디오에 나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날짜까지 적시했다는 건 이미 다 인원은 구성해놓고 그 사람들도 정부 관련 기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가능성이 높다. 한마디로 짜고 치는 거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최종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버리면 후쿠시마 인근 수산물 수입에 제한을 두는 우리의 조치를 방어할 여지가 없어진다는 거죠. 이러니 많은 시민들은 파견하면 뭐하냐, 이미 짜고 칠 텐데, 많은 국민들의 요구는 오염수 방류하지 말합니다. 뭔 객관적 검증 타령하고 있습니까 지금?
또 발언 파문에 휩싸이기도 했는데 과거사 인식에 대해서 어느 일방이 요구할 문제가 아니고 과거사 정리가 안 됐다고 양국 관계가 한 발짝도 내디뎌서는 안 된다는 인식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사과를 요구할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건 도대체 무슨 개념인 겁니까? 이러니 민주당에서도 즉각 비판에 나섰고요. 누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강제동원, 위안부 문제, 그리고 우리의 아픔을 퉁치고 넘어갈 자격을 줬냐? 한마디로 누가 그한테 용서할 자격을 줬냐? 이런 비판인 겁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역사를 외면하고 역사를 내다 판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 거란 거고요. 특히 위안부 강제동원 피해자 문제는 현재 진행형이자 보편적인 인권 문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시다 총리는 반성과 사과도 제대로 하지 않았고요. 여기에 좋다고 대통령이 먼저 사과해줘서 고맙다 이런 말을 하는 게 가당키나 하냐 이겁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도 짜고 치는 모습에 기가 막히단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결국 간도 쓸개도 다 내주고 뒤통수 맞는 굴욕 외교 다시는 반복돼선 안 된다고 이재명 대표가 최근 언급한 바 있는데 이번에도 또 그냥 엉망이란 말밖에 안 나옵니다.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에선 미래지향적이고 발전적인 한일 관계에 새 장이 열렸다고 열심히 띄워주고 있는데요. 뭐 대통령실에서 전화라도 받았습니까? 김기현 대표도 죽창가로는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서 윤석열 결단이라고 띄워주는데 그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것들은 제대로 국익에 도움이 되는 겁니까? 러시아, 중국, 북한, 미국, 일본 뭐 하나 제대로 얻어낸 게 있냐고요. 이러니 당연히 엄청난 비판의 목소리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대선 전에는 위안부 할머니들 찾아가서 반드시 사과를 받아내겠다고 하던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태세 전환한 것도 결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고 간호법 관련해서도 대선 과정에선 반드시 해내겠다 이렇게 약속했던 게 박제가 됐습니다. 오죽하면 대한간호협회에선 그의 후보 당시 영상을 협회 공식 유튜브에 올렸고요. 어떤 의료 기득권이라든지 영향받지 않고 다 해결하겠다, 그러니 날 믿어달라 라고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얘기했습니다. 이러니 당연히 이에 대해서도 그의 주특기가 말 뒤집는 거 아니냐, 자기가 뭔 말했는지도 기억 못할 거다, 오죽하면 사기꾼이란 지적에도 많은 공감이 이어질 정도입니다. 그리고 대선 과정에서 또 어땠습니까? 봉하마을에 가서 노무현 정신을 배우겠다며요. 저렇게 자기 멋대로 하는 게 노무현 정신입니까? 그리고 서민적이면서 기득권과 싸운 노무현 정신을 배우겠다 했는데 지금 본인이 하는 게 초부자 감세, 죄에다 말바꾸기에 여기에 무슨 노무현 정신 타령하고 있습니까? 참고로 올해는 노무현 대통령 14주기죠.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 라는 슬로건으로 많은 행사가 열리고요. 올해 추도식은 23일 오후 2시부터 열립니다. 재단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가 될 예정이고요. 23일에도 가겠지만 지난 주말 함께 공부하는 멤버들과 함께 1박 2일로 봉하마을에 다녀왔습니다. 봉하마을에 다녀오면 제대로 힐링이 되니까 시간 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명계남 선생님께서 이렇게 손글씨를 선물로 해주신 만큼 저도 포기하지 않고 제가 할 일을 열심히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